스케치, 정면, 치수 이십, 각도 육십, 필렛, 반지름 육, 꼭지점 클릭, 확인, 피처, 돌출, 거리는 십오, 엔터, 엔터, 컨트롤 칠. 우리가 입체적인 형상을 만들 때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정면, 윗면, 우측면, 그리고 피처의 이 면을 이용을 해서 입체적인 형상을 만듭니다. 하지만 이러한 기준면만으로는 복잡한 형상을 만드는데 한계가 있습니다. 따라서 복잡한 형상을 만들 수 있도록 원하는 위치에 기준면과 기준축을 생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먼저 기준면을 만들어 볼게요. 위쪽에 피처 도구 모음에서 참조 형상 클릭을 하고 기준면 클릭을 하겠습니다. 왼쪽에 Property Manager를 보면 제일 참조, 이 참조, 삼 참조 세 개의 요소를 선택을 하면 돼요. 먼저 제일 참조, 이 앞쪽 면 클릭. 그러면 첫 번째 참조가 선택이 되었죠. 그리고 거리값을 십 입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확인. 그러면 처음에 선택했던 이 면으로부터 거리 십만큼 떨어진 위치에 평면이 생성이 되었습니다. 이 평면, 이 기준면을 이용을 해서 스케치를 할 수가 있어요. 왼쪽에 디자인 트리에서 평면 선택을 하고 숨기기 클릭. 다시 한 번 더 참조 형상, 기준면, 첫 번째 참조, 앞쪽 면 클릭을 하고 두 번째 참조, 이 모서리 선의 중간점을 클릭을 하겠습니다. 마우스 커서에 점이 활성화가 되면 점 클릭. 그러면 처음에 선택을 했던 이 면이 이 점에 일치가 돼서 새로운 평면이 생성이 됩니다. 확인. 디자인 트리에서 평면 숨기기. 다시 한 번 더 참조 형상, 기준면, 제일 참조는 왼쪽에 있는 이 면, 그리고 제이 참조는 이쪽에 있는 면 클릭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확인. 그러면 처음에 선택을 했던 이 면, 두 번째로 선택을 했던 이 면을 기준으로 정확하게 가운데에 새로운 평면이 생성이 됩니다.
예를 들어서 여기의 각도가 이십 도라면 여기의 각도는 십 도, 또 여기의 각도는 십 도가 되겠죠. 뭐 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이십이라면 여기의 거리가 십, 여기의 거리가 십만큼 정확하게 중간에 위치에 평면이 생성이 돼요. 컨트롤 칠, 평면 숨기기. 다시 한 번 더 참조 형상 기준면, 이번에는 일 참조 모서리선 클릭, 이 참조는 모서리선의 끝점 클릭. 그러면은 처음에 선택을 했었던 이 모서리선과 끝점을 기준으로 직각 방향으로, 수직 방향으로 평면이 생성이 됩니다. 확인. 평면 클릭하고 숨기기. 컨트롤 칠. 다시 기준면 제일 참조는 왼쪽에 있는 면 선택을 하고 제이 참조는 이 위쪽에 원통 면을 선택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원통면에 접하는 평면이 생성이 되고 여기에서 각도값을 변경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원통면에 접하는데 각도값을 갖는 이러한 평면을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. 확인. 컨트롤 칠. 평면 오 번 숨기기. 다시 기준면 오른쪽에 기울어져 있는 면 제일 참조 클릭. 이 면이 갖고 있는 모서리선 제이 참조 클릭. 그러면은 이 모서리 선을 기준으로 기울기를 갖는 평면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각도값을 변경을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모서리 선을 기준으로 각도를 갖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확인. 컨트롤 칠. 평면 육 번 숨기기. 다시 기준면 제일 참조 점 클릭, 이 참조 점 클릭, 삼 참조 점 클릭. 세 개의 점을 클릭을 해서 세 개의 점을 통과를 하는 평면을 만들었습니다. 확인. 평면 칠 숨기기. 평면을 생성을 할 때 면을 선택을 하고 거리뿐만 아니라 수량도 늘릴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다시 이에스씨.